네, 비의 깡 잘 듣고 오셨나요? 좀 기괴한 춤일 수 있으나 뭔가 고릴라를 따라서 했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괜찮게 잘 따라한 것 같지 않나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라인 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어, 음악을 듣고 라인 댄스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먼저 무릎을 구십 도로 들어 올리는 히치라는 동작이 있어요. 이걸 하면서 팔 동작도 함께 뭐 수박을 두드리는 모습을 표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음악을 바탕으로 라인 댄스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라인 댄스가 뭐냐? 라인 댄스는 이 무용 중에 하나인데 여러 명이 하는 거고요. 이 라인이 한마디로 줄이에요, 줄. 그래서 하나 이상의 줄을 만들어서 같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서로. 그리고 시작은 모든 사람이 동시에 하고요. 여러 가지 대형이 있습니다. 동작이 어렵진 않아요. 어, 모두 같이 하기 때문에 어, 리듬감도 기를 수 있고요. 나아가 사회적인 친밀감도 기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봤듯이 라인 댄스는 일단 하나 이상의 줄을 만드는 거예요. 방금 본 춤에서는 두 줄을 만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같은 동작을 표현하는 거죠. 즉, 어, 서로의 합이 잘 맞아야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사람은 뭐 A라는 동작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 사람은 B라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라인 댄스가 아닌 것이 되겠죠. 서로 합이 잘 맞아야 어, 약간 칼군무라고 하죠. 멋있는 그리고 이쁜 라인 댄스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주제 표현을 즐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마지막으로 퀴즈, 퀴즈하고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라인 댄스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하나 이상의 줄을 만들고, 만들어서 다른 동작을 표현하는 활동이다. 오엑스. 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당연히 X겠죠. 왜냐하면은 여기까지는 맞아요. 하나 이상의 줄을 만드는 건 맞아요. 근데 같은 동작을 하는 거죠. 그죠? 네, 같은 동작을 하는 겁니다. 네. 자, 표현 활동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무엇이죠? 그렇죠. 당연히 라인 볼이 되겠죠. 라인 볼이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 그쵸. 라인 댄스죠. 라인 댄스. 네, 라인 댄스. 창작 체조와 창작 체조와 창작 댄스는 주제를 잘 표현할 수 있죠. 라인 댄스도 마찬가지죠. 라인 볼 말고. 네, 모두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